창업을 앞두신 분들이나 또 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, 또 헬스장 창업을 앞두신 분들, 이런 분들에게 좀 한마디 한다면?
아, 네. 네. 아, 네. 네. 일단 저한테 되게 많이 물어보는 부분인데 지인들도 일단 생각만 하면 안 돼요. 일단 나와서 뭐라도 시도해야 됩니다. 저희가 어차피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이 홀몸으로 나왔잖아요. 그냥 안 돼도 크게 잃을 게 없어요. 그래서 일단 뭐라도 리스크 감당하고 뭐라도 시도하면은 뭔가가 얻어질 거예요. 저도 계획을 아예 못 세우는 편이에요. 그냥 단순히 헬스 좋고 헬스 하고 싶고 하는 마음으로 계속 도전하고 하다 보니까 일이 하나씩 풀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완벽한 준비는 없다 생각하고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실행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도 계속 제가 추진력하고 실행력을 일 등이라 했잖아요. 그래서 일단 도전하세요.
근데 그 실행력 때문에 또 이제 어려움을 겪으신 일도 많이 있었잖아요.
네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행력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 물론 잃은 것도 살짝 있긴 하지만은 약간 비트코인 같아요. 잃는 것보다 <laughs> 넣어놓으면은 얻는 게 훨씬 많아요. 예를 들면 저는 지금 제가 뭐 람보르기니 타고 이렇게 헬스장에 이 정도 운영하고 머신도 싹 사억치 사는 걸 상상도 못했어요. 정말 돈이 아예 없었거든요. 근데 뭐라도 부딪히고 하다 보니까 저도 예상치 못하게 계속 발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 지금도 어차피 저희가 아무것도 없이 태어난 몸 다시 그냥 무조건 도전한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